책 뭐지? 어? 한 꼬마, 두 꼬마, 세 꼬마 인디언. 어? 개울가에 얼탱이 한 마리 꾸물꾸물 헤엄치다. 이슬비 내리는 이른 아침에. 응? 여기 안 갔는데? 헉, 여기다. 오, 아픈 사람을 태운 차는 삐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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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돼. 불 끄러 가는 데는 여기 간대. 소방차가. 소방차가 여기 불이 났대. 그래가지고 불났다니까 소방차가 오고 있어. 조금만 기다려. 이 차가 어떻게 한다고? 이렇게 간대. 오, 그렇지. 소방차 여행하는 거 이제 안 울어? 무서운데 안 울어? 괜찮아, 괜찮아. 울음 참고 있어. 눈물이 나는데. 왜 울고 있었지? 내가 왜 울고 있었지? 내가 왜 슬픈 거지? 끝! 엄마가 시온이 좋아하는 건데. 길가에 얼탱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. 뒷다리가 쑥, 앞다리가 쑥, 발딱발딱. 이거는 뭐죠? 삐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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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지. 소방차는? 소방차는? 씨를 뿌리고 꼭꼭 물을 주었죠. 하룻밤 이틀밤 뽀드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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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이 났어요. 어? <laughs> 음.